에, 물을, 물을 너무 많이 에, 넣고 그냥 끓여버려서 어, 여기다 물엿하고 저 그 이 앞전에 했던 콩자반, 이거 약콩인데 약콩은 머리가 이게 빠진 사람들한테 좋아요.
음. 까매.
까매지고 흰머리가 검은 머리가 되고, 약콩이 일반 값도 별로, 별로 저렴해요.
숱이 늘어나.
별로 비싸진 않아요. 약콩이라서 그래서 약, 콩도 콩인데 약콩이란 거니까.
응. 서리태보다 더 까매지잖아.
음, 맛있어요. 간은 딱 좋네. 이거 이제 줄일 때까지 아, 삶은 다음에 물에 불렸다가 삶은 다음에 거기다 여러 가지 이렇게 간장하고 예, 뭐 설탕하고 물엿 좀 넣고 아, 간을 맞춘 다음에 이거 어, 통깨도 넣어버리고 참기름 좀 넣고 이렇게 마지막에 참기름하고 통깨는 마지막 넣어야 되는데 내 손이 바쁘다 보니까 한꺼번에 넣어버렸어요.
더 쪄야지. 엄마도 진짜 좋아해. 응.
네. 이거 이제 끓으면은 팔팔 끓기 시작하면 여기다가 이제 카레를 부으면 되겠죠. 그동안에 예, 이렇게 어, 뭐 토마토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저기 엔터. 저 마우스로 하면 돼. 하얀 마우스.
이걸로 뭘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
응, 한 번 더.
뭐 뭐. 아, 아하, 세 명 들어왔다고 돼 있네. 상관없어.
응, 상관없어.
음, 동영상은 살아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여기에 감자는 이제 감자에 대한 영양가는 우리가 자주 말하다시피 알칼리성 식품으로 어, 염분을 배출하고 또 이 산성화되어 있는 체질을 알칼리성 식품이 별로 많지 않아요.
염분 배출.
김이나 해조류, 어, 이 감자에 탄수화물 종류 곡류에는 감자고 나머지 쌀, 뭐 보리, 뭐 고구마, 어, 뭐 할 것 없이 모든 고기 종류, 붉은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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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흰살, 생선 할 것 없이 밀가루, 설탕 전부 다 산성이에요. 어, 토양도 그렇고 우리 인체도 그렇고 어, 이 산성화되면은 농작물도 떼지도 않고 어, 우리 인간이 만약에 어, 체질이 산성화되어 있으면은 어, 전염병의 저항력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건강에 적시로가 오죠. 염증에 대한 예, 염증도 바, 많이 발생하고 산성화될 때. 그런데 이렇게 알칼리성 식품, 미역, 다시마, 해조류하고 이렇게 유일하게 탄수화물 종류에서는 감자가 아, 뭐 전부 다른 건 다 아, 산성 식품인데 이 알칼리성 식품이다 보니까 중성화시켜서 아, 알칼리 산성된 식품 많이 먹다 보면은 젖산이 축적돼 체내에 축적돼서 아침에 일어나면 예, 저기 고단해서 못 일어나요. 몸이 무거워가지고. 근데 예, 알칼리성 식품 먹어주면 중성화돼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뿐하잖아요. 무겁지 않고 컨디션 좋죠.
응.